사랑하는 아름다운 가족 여러분, 참 좋은 날 오늘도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날 가정예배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이번 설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배려하는 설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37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쉬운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 가십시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들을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시편 37편은 시인이 노년에 인생의 모순에 대해서 젊은이들에게 교훈하는 내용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불평하지 말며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하라라는 단어입니다. 불타다, 불타오르다, 뜨거워짐을 뜻합니다. 이것은 분노가 그 사람을 점점 달아오르게 하는 것을 가리킬 때 쓰입니다. 본절은 악인의 번영이나 불의를 행하는 자의 성공을 보고 계속적으로 그 분한 마음을 키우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그들의 소유는 머지않아 소멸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분한 마음을 갖는 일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의혹을 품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3절부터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 가십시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줄 것입니다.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들을 한낮의 햇볕처럼 빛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불평과 속상해 함 대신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하시며 또 5절에서는 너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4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여호와에게서만 기쁨을 찾아라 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땅에 머무는 동안 이 땅에 거하는 일이 이 땅에서 주님께서 약속한 특별한 축복일진데 이 말씀은 결론 부분입니다. 그리하면 땅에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땅에서는 악한 자들 때문에 이해 안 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터전이기에 그 결과 그리하면 이 축복의 이 땅에 너희가 거한다는 생각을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우리가 이해하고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나 귀에 들리는 것이 참이라 전부라고 생각하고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그러나 눈이나 귀로 보고 듣는 것만이 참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의인이 고통을 받고 악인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 분노하고 이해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것은 신자든 불신자든 누구나 보이는 1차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은 그와 같은 모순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선을 행하도록 노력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자신을 죽이고 말씀 앞에서 자신을 죽이고 주님을 닮아가는 끊임없는 성화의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 말씀이 어떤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기쁨을 찾으십시오. 아멘. 여러분, 이번 명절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기쁨을 찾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인이 잘 될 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에게서만 기쁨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특별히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항상이라는 말에 주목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기쁨은 주변의 상황이 만들어줄 때 보이는 수동적인 반응이 아니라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이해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능동적으로 만들어가는 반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뻐할 수 없는 상황처럼 보일 때조차도 그 안에서 기쁨을 찾고 만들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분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시편 37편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받을 것입니다. 아멘. 신앙생활이나 세상살이 모두 참고 기다릴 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불평이나 투기하는 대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기다릴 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기다릴 줄 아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 가족 구성원들의 믿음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오늘 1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 여러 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악인은 소멸된다, 들의 풀처럼 소멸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11절 말씀을 여러분이 잘 명심하십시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부한 화평을 즐길 것이다. 악인들은 들의 풀처럼 소멸될 것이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부한 화평, 기쁨을 즐기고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19 상황을 살아가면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가족들이 온전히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도 아닙니다. 또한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불의와 비도덕한 일을 보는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주님의 공의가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날 수 있도록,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정과 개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된 설날을 맞이하시기를 바라며 온 가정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